안녕하세요, 꽁냥분들, 쏭냥입니다. 안녕. 너무 좋아가지고 꼭 챙겨갑니다. 선물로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돈 줄 가치가 있다. 꼭 있어야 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요거 진정시켜주는데 진짜 진짜 좋아요. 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? 이렇게. 제 토트백은 오늘 처음으로 뷰티 유튜버 쏭냥은 골프를 갈 때 어떤 아이템들을 가지고 가는지, 플러스 여러분들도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무조건 쇼핑한다 하면은 1페이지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다 한번 훑어봐야 아 이제 여기서 뭐 고르지? 약간 이렇게 하는, 그래서 더 꿀템, 남들이 모르는 신상템 이런 거를 좀 빠르게 빠르게 캐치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게 됐습니다. 그럼 쏭냥의 골프 캐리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보러 가보실까요? 고고싱! 사실 이거를 어떻게 보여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했어요. 모든 있는 백이라는 백은 다 열어야 되나? 근데 제일 중요하긴 한데 <laughs> 제일 재미없는 게 캐디백이거든요. 캐디백에는 딱히 뭐가 없어. 골프채, 여분의 골프 장갑, 로스트 볼, 골프 칠 때 필요한 아이템, 그거는 굳이 안 보여드려도 되겠다 싶어서 그거는 좀 뺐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거, 보스턴백. 보스턴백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휠 보스턴백입니다. 야, 여러분 이렇게 휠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캐리어처럼 끌고 다닐 수 있는 백인데요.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우선 첫 번째로 마음에 드는 거, 어깨에 안 매도 된다는 거. 저는 골프 라운딩을 가는 날에 모든 착장을 입고 가는 편이거든요. 다 입었는데 이 보스턴백을 어깨에 매는 순간 여기가 이렇게 쭈글쭈글하면서 다 구겨지는 거지. 어깨에 매면 좀 무겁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너무 아쉬웠는데 이 휠 보스턴백이 캐리어처럼 실제로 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끌고 다니셔도 되는 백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공간이 나뉘어져 있다. 딱 열었을 때 깜짝 놀랐어요. 생각했던 것보다 더 구분이 잘 되어 있고 또 옷이 망가지지 않게끔 중간에 판이 있거든요. 그래서 밑에다가 옷을 두둑히 넣어두고 판을 위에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신발 파우치라든지 목욕 파우치라든지 공간을 하단, 상단 이렇게 나눌 수 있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. 이 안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공개를 해볼게요. 운동하고 나면 이제 두피도 그렇고 머릿결도 많이 손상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꼭 이렇게 두피 청결도와 그리고 머릿결을 막 그렇게 뻣뻣하게 만들어주지 않는 그런 샴푸를 챙기고요. 저는 샴푸만으로는 머리가 좀 뻣뻣한 편이라서 무조건 트리트먼트랑 헤어 오일 요거를 꼭 챙겨요. 바디워시, 바디로션, 향수까지 같은 향 라인으로 딱 챙겨서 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넣으면은 되게 딱 나왔을 때도 뽀송뽀송하니 나한테 향기로운 냄새가 나서 되게 좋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여러분 이거 좀 여담이긴 한데 골프 치실 때 있잖아요. 향수 뿌리시는 분들 계신데 그럼 별로 안 좋아요. 왜냐면은 가끔 꽃향, 약간 달달한 향 이런 거 뿌렸다가 벌레들이 막 꼬여가지고 너무 고생했다는 그런 썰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거 들은 이후부터는 데오드란트 말고는 <laughs> 너무 손에 이랬나?
그러니까 향 뿌리실 분들은 참고해주세요. 비플레인 클렌징 오일. 이 제품을 왜 들고 가냐면요, 색조가 좀 잘 지워져요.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샘플인 줄 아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게 본품이거든요. 소분해가지고 이게 한 박스로 팔아요. 근데 저는 이거 여행 갈 때 하나씩 챙겨가면은 너무 좋아가지고 꼭 챙겨갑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피부. 피부가 진짜 난리가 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응급처치템들을 꼭 가지고 다닙니다. 요즘 제가 좋아하는 듀이트리 딥크림 카밍 크림. 이거는 어디에 좋냐면 홍조, 붉은기, 뜨거워진 피부 요거 진정시켜주는데 진짜 진짜 좋아요. 근데 간혹 가다가 아 오늘 진짜 피부 난리 났다 싶을 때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응급처치해줄 수 있는 패드를 이 안에다가 넣어서 가져가는 편이에요. 간단하게라도 팩을 얹어주는 게 훨씬 진정이 빠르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스킨케어 다 한 다음에 뭐 발라야 되죠? 선크림. 셀피전시 toning sunscreen이라는 제품이거든요. 선크림도 스킨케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선크림은 꼭 발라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 제가 샤워할 때 가지고 가는 아이템들은 끝이에요. 생각보다 간단하지? 저희 오빠는 맨날 제가 전날에 막 바리바리 싸는 거 보면서 아니 뭐 어디 여행가? 막 이러거든요. 이런 게 있으면 얼마나 좋은데, 그쵸? 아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. 화장을 맨날 하고 가다 보니까 이렇게 화장이 묻는 경우가 많아요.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 모양 그대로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 그러면은 오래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나도 안 찝찝하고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백, 캐디백, 보스턴백, 그 다음에는 어떤 백이 필요할까요? 맞습니다. 바로 토트백. 토트백은 어떤 백이냐면요, 우리 카트 타잖아요. 그때 이제 들고 탈 수 있는, 뒤에다 이렇게 딱 넣고 물통이라든지 뭐 장갑이라든지 이런 것들 넣을 수 있는 그런 백입니다. 여기에 꿀템 많습니다. <laughs> 하울까지 있어요. 하울. 제 토트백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. 따란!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아밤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. 사실 제가 이거를 사기까지 되게 오래 걸렸어요. 골프 토트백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큰 거를 찾기가 어려워요. 다 작고 다 지퍼가 달려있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좀 올드하다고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계속 마음에 안 들어서 꽁에 있다가 이제 차정원 씨 인스타그램을 보고 이걸 지른 거였어요. 여기 보시면은 A라고 적혀있는 거 보이시나요? 요거 로고가 이제 위즈위드랑 아밤이라는 브랜드랑 이제 같이 콜라보 해가지고 유일하게 위즈위드에서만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딱 요 이니셜이 적혀있거든요. 저는 근데 이게 적혀있는 걸 보고 나니까 없으니까 뭔가 허전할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요거 있는 버전으로 쿠폰 많이 받아가지고 한 16만 원대? 15만 원대로 구매를 한 것 같아요. 우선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탄탄하다는 거. 캔버스백의 가장 안 좋은 점은 흐물흐물하다는 점이잖아요. 근데 여기에는 뭘 넣으셨나 봐요. 그래서 이 모양 그대로가 딱 잡혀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거, 바깥에 포켓이 굉장히 많아요. 뒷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양 사이드는 조금 좁고 중간이 넓게 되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는 이런 거 넣기 좋아요. 대일밴드. 여기는 이제 간식들. 간식들은 열었을 때 여러 개가 같이 들어있는 거 말고요. 예를 들면 빈츠, 쿠크다스, 에너지바. 그래서 저는 전날에 무조건 그런 걸 좀 많이 챙기는 편인데 항상 인기가 좋았습니다. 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?
많죠. <laughs> 선크림. 선크림은 이 브랜드를 챙겨갑니다. 라곰 셀러스 선젤 플러스라는 제품인데요. 이게 얼굴도 얼굴인데 바디에 쓰기 되게 좋더라고요. 젤과 크림이 좀 섞인 것 같은 그런 느낌? 그래서 저는 이거 밖에서도 그냥 막 신호등 기다리다가도 이거 빼서 바르고 해요. 왜냐면 바르기가 너무 편해. 선크림 하얗게 되는 거 바르잖아요. 무기자차 막 이런 거. 여기에 이렇게 하얗게 주름가 있어. 거기에 또 막 옷 먼지들이 달라붙었다. 그러면 때처럼 보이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 바디에 바르시는 제품은 최대한 유기자차를 쓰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요거 꼭 챙깁니다. 에이바자르 액티비티 화이트닝 아이 패치라는 제품인데요. 요거 인기 되게 많아요. 요거 이렇게 딱 찢어가지고 이거 쓰실 분 하면은 4명한테 딱 붙여주면 끝나더라고요. 선패치 제가 여러 가지 써봤는데요. 요게 가장 화장을 많이 안 무너뜨리는, 모양도 예쁜, 그리고 컬러도 너무 다크한 제품들이 있거든요. 근데 얘는 딱 예쁜 살구빛 요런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꼭 얘를 가져갑니다. 햇빛 차단도 차단이지만 soothing 효과도 있거든요. 그래서 얼굴이 뜨거워지지가 않아요. 팔토시, 팔에다가 끼는 거. 가끔 햇빛 진짜 장난 아니다 할 때 있거든요. 그럴 때는 무조건 이거 껴줍니다. 요거는 이제 soothing calming gel. 제가 햇빛 알레르기가 있어요. 햇빛에 너무 오래 노출이 되면은 간지럽거든요. 빨갛게 올라오고. 그래서 야외 활동하는 날에는 이걸 꼭 가져가야 돼요. 그래서 이거 챙기고, 요것도 필수템이죠. 중간중간 화장실 갔다 왔을 때 핸드크림. 이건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? 앙 하고 앙앙앙 하고 팍 뱉을 수 있는. 이 액체가 아니어서 흐를 위험이 없어서 굉장히 좋아요. 거품 가글 챙기고, 그리고 그날 했던 베이스 제품 챙기고, 립 제품 하나 챙기고, 이렇게 하면 뷰티 제품은 끝이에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골프 용품. 이거 진짜 좋아요, 여러분. 이게 이렇게 뒤에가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비틀어서 열어. 뽀뽀뽀 그래서 딱 빼요. 얘를 닫고, 그리고 텀블러처럼 얘를 여기 끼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은 컵이 완성이 되는 거죠. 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? 이걸 제가 왜 챙기게 됐냐면은 미니 정수기 같은 그런 거에다 이제 종이컵에 물을 따라가지고 마시거든요. 근데 매번 종이컵 새 거를 쓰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 한 모금 마시고 그 다음에 또 그거를 그대로 보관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은 더러워질 수밖에 없거든. 그리고 또 이제 남들과 섞여가지고 뭐 내 거 못 찾을 때도 있고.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뭔가 텀블러 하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텀블러도 너무 크다 보니까 자리 차지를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얘를 제가 딱 선물을 받은 거예요. 너무 좋아요. 이거 보고 사람들이 다 막 이랬어요. 준비성이 되게 철저하다고. 저 약간 이런 거에 희열 되게 많이 느끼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유튜버가 천직인가 봐. 남들이 모르는, 남들이 없는 아이템들을 내가 갖고 있을 때 쾌감 쩔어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 마스크. 마스크 은근 많이 안 챙겨오시거든요. <laughs> 까먹고. 저는 마스크도 여분의 마스크를 좀 많이 챙겨가는 편입니다. 볼 파우치입니다. 이거 너무 디자인 예쁘지 않나요? 고급져. 약간 캔버스 재질인데 라이트 베이지와 베이지 컬러가 이렇게 섞인, 얘가 어떻게 생겼냐면요. 우선 찍찍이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 빼. 그러면은 이렇게 너무 좋죠? 보시면은 여기 쇼티 롱티 꽂을 수 있는 이게 고무줄 밴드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쉽게 빠지고 쉽게 꽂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포켓이 있거든요. 넣을 수 있는. 여러분 골프 칠 때 카트에서 내 핸드폰 찾는 것도 되게 오래 걸려요. 특히 제 친구들은 아이폰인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자꾸 너 거야? 내 거야? 넣는 공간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너무 헷갈리는 거지. 그리고 이 밑에는 볼들을 여기다 넣어놓을 수 있는 거예요. 카트에 뭔가 나만의 수납함이 생기는 것 같은 느낌? 사실 얘가 가격대가 좀 있어가지고 망설였어요. 너무 과한 소비 아닐까? 근데 사실 이만큼 이렇게 알찬 디자인을 가진 볼 파우치가 없었고 또 무엇보다 디자인이 너무 심플하고 예뻐가지고 이거는 돈 줄 가치가 있다 생각해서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쇼핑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아이템, 이거는 초보자분들, 볼을 많이 잃어버리시는 분들은 꼭 있어야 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거 약간 흰 장갑 끼고 개봉해야 될 것 같은데? 나오십니다. 따다 따다다다다. 볼주머니. 볼주머니라고 하나? 볼주머니보다 좀 더 고급진 단어 없나요? 볼 포켓? <laughs> 볼주머니? <laughs> 아니 오빠 이거 뭐라 그래? 이름을?
볼주머니.
아니 그거보다 좀 더 고급진 단어 없어?
아니야, 볼주머니 나 도박 주머니.
아, 볼 케이스! 볼 케이스를 구매를 했는데요. 옆에 이렇게 볼 마커까지 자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딱 퍼터하기 전에 이거 딱 넣고. 지혜. 누가 봐도 지혜. 그래서 이거를 딱 여기다 다시 꽂아 넣는 거예요. 볼 마커에다가 핀 꽂는 거에다가 볼 2개 들어가거든요. 2개 넣는 이런 실용성이 있는 볼 케이스는 거의 없을 것 같거든. 그래서 저는 이거 선물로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갖고 다니면 좋은 거 여성용 티슈예요. 중간중간에 있는 화장실은 좀 더러운 경우들이 있어서 휴지 쓰기 찝찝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챙겨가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진짜 이렇게 하면은 끝입니다. 끝! 금방 끝나서 아쉽네. 더 갖고 다녀야겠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 골프 캐리어와 골프 파우치 그리고 골프 백까지 모두 공개를 해봤는데요. 어떠신가요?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사면은 저는 좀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. 아, 열심히 해야지. 다음에 확실히 개수를 줄여야지. 막 이러면서. 그래서 저에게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쇼핑템들입니다. 그리고 골프 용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확실히 있다 보니까 뭐 하나를 사더라도 꼼꼼하게 더 좋은 거 없나? 더 가격 괜찮은 거 없나? 하면서 찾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따라 구매하시는 분들은 진짜로 만족하실 거예요. 짱인 제품들입니다. 그럼 꽁냥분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여러분들 메이크업 영상 너무 제가 안 찍고 있죠. 그 이유는 지금 메인 카메라가 고장이 났어요. 클로즈업이 안 되는 지금 이 서브 카메라로 계속 촬영을 해야 돼가지고 지금 메이크업 영상은 못 찍고 있습니다. 대신 1, 2주 안에 더 좋은 카메라로 여러분들께 때깔 좋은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. 조금만 기다려주시길 바랄게요. 그럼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. 여러분들 맨날 맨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!